오케이. 좋아요. 날씨가 진짜 무지하게 덥네요. 날씨가 덥습니다. 여름이 끝나가는 것 같긴 한데 언제 끝날지 모르겠네요. 아이고. 네, 지금 라이브 켰고요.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려견들의 행복을 만드는 네발 아카데미 문준호 훈련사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여기는 계곡에 왔습니다. 네. 오늘 이번 해 마지막 계곡이 될 것 같긴 해요. 여기는요, 속리산에 있는 어디라 그러지? 여기가 뭐 농가 체험할 수 있는 뭐 이런 곳이에요. 근데 이제 여기에 계곡이 워낙 잘 되어 있어요. 물도 엄청 깨끗하기도 하지만 엄청 수심도 낮고 아이들 놀기가 너무너무 좋은 계곡입니다. 열심히 여름에 이제 너무 덥잖아요. 너무 더워가지고 참 많이 힘드셨을 거예요. 그리고 비도 막 폭우도 오고 그래가지고 이재민 분들도 많이 생기고 폭우로 인해서 피해도 많이 보고요. 근데 이제 어쨌든 이번 여름이 잘 마무리하고 잘 지나가길 바라는 마음으로 오늘 라이브로 왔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라이브는요, 곰톨 그리고 아람이까지 셋이 다 함께 있는 계곡 물놀이 라이브입니다. 지금 한번 들어갔다 나왔어요. 그래서 애들 다 젖었죠. 한번 그냥 물에 들어가서 한번 적시고 나왔고요. 수영도 한번 하고, 아람이도 그렇고. 아람, sit.
곰이, 아니, 토리, 토리 앉아. 옳지. 아이, 잘했어요. 네. 자, 그래서, 시청자가 좀 많아졌을 때 제가 좀 자세하게 설명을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려견들의 행복을 만드는 네발 아카데미 문준호 훈련사입니다. 네, 오늘 속리산에 있는 계곡에 놀러 왔고요. 우리 곰이, 아람이, 토리 셋 다 데리고 왔습니다. <laughs> 반려견들에 관해서 뭐 이야기도 하고 이런저런 정보도 드리고요. 같이 놀러 갈 수 있는 곳, 뭐 이렇게 계속 업로드하고 있는 중이니까요. 구독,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 또 구독 눌러주셔가지고 알림 받으시면서 우리 강아지들이랑 함께 놀러 갈 수 있을 만한 곳, 아니면 뭐 강아지들이 아니더라도 친구, 연인들, 가족끼리 놀러 갈 수 있을 만한 곳 정보를 아주 아주 좋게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강아지들 많이 키우시잖아요. 강아지들에 관한 정보, 제가 이제 훈련사로서 정말 많은 경험과 공부하고 연구했던 그 모든 것들을 이 채널에서 아주 아주 쉽게 쉽게 풀어드리니까요. 많이 구독하고 좋아요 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찐님. 네, 세 마리 케어하기 힘드시겠어요? <laughs> 네, 쉽진 않습니다. 세 마리 케어하기가. 근데 이제 곰이, 아람이, 그리고 토리 다 교육이 잘 되어 있는 아이들이니까 그렇게 어렵진 않습니다. 뭐 우리 영상 초반에도 제가 이제 앉아를 시켰는데 그냥 앉아를 시키면 잘 앉아를 합니다. 네. 그리고 그 자리에도 잘 유지하고 잘 있고요. 네. 애들이 순해요. 네. 교육이 된 아이들입니다. 저는 반려견 훈련사, 네발 아카데미 반려견 훈련사 대표 문준호 훈련사입니다. 네. 아무튼 그래서 우리 아이들이랑 같이 여름철에, 아직 이제 여름이 다 끝나질 않았어요. 아직도 덥잖아요. 밤에는 조금 덜 더운, 또 열대야가 완벽하게 아주 예전처럼 뭐 그 정도 수준은 아닌 것 같긴 한데, 오, 잠자리가 앉았어요. <laughs> 깜짝아. 너 왜 자꾸 나한테 앉냐? <laughs> 아니, 잠자리가 앉았어요. 잠자리 반지입니다. 와. 잠자리 반지. 잠자리 보여줄까? 어? 톨톨. 잠자리 보여줘? <laughs> 네. 너무 재밌다. 갑자기 이런, 이거 유튜브, 썸네일 각인데요. 네.
아무튼 그래서 오늘은 아이들이랑 같이 이제 재밌게 좀 물놀이 하고 또 피크닉도 즐기면서 또 오늘 라이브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찐님, 네. 구독, 아유, 감사합니다. 라이브 할 때 들어올 거예요? 네. 다음에 라이브 할 때 꼭 들어오세요. 알림 설정을 켜놔야 돼요. 그래야지 라이브 할 때 알림이 갑니다. 그러니까 알림 설정까지 꼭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은요, 속리산에 있는 우리 계곡에 왔습니다. 여기 정말, 어이구, 어이구, 우리 토리가 그냥 물에 들어가네요. <laughs> 더운가? <laughs> 네. 아무튼, 반려견에 관해서 궁금하신 점, 뭐 반려견 교육에 관해서, 아니면 반려견 뭐 사료, 뭐 어떻게 케어해야 될지 뭐 궁금하신 점 물어보셔도 되고요. 그리고 오늘 뭐 같이 소통하는 방송으로 좀 진행해서 준비했습니다. 네. 아그네스 차님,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네. 우리 보호 시청하고 계신 분들, 우리 아람이 고미 코 더블 클릭 딱딱 두 번 탭 해가지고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오늘 지금, 어우, 날씨가 오늘 오락가락하죠. 지금 서울 경기 쪽도 그렇고 날씨가 흐려서 막 비가 갑자기 왔다가 아니면 갑자기 맑아졌다가 뭐 이렇게 왔다 갔다 하고 있어요. 근데 여기는 그래도 조금 구름은 많긴 한데 날씨가 좀 맑습니다. 하늘에 이제 하얗게 구름 이렇게 되어 있기도 하고요. 토리 또 물 마셔? <laughs> 네, 갑자기 우리 물을 마시는 토리. 네, 이거 먹어도 돼, 먹어도 돼. 뭐 문제 없어, 문제 없어. 와, 물고기가 되게 많아요. 송사리 떼가 막 여기 밑에 막 엄청 돌아다니고 있는데, 아무튼, 야, 참, 여름은 이렇게 즐겨야지 제맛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저는 젊었을 때, 좀 어렸을 때는, 바닷가로 되게 많이 갔거든요. 근데, 바닷가는 요즘에 가면 너무 뜨거워요. 물에 들어가면 시원한데, 물 밖에만 나오면은 뭐 거의 열기가 막 미친 듯이 오는 그런 곳이어가지고, 계곡은 근데 이제 확실히 주변에 산도 있고 그렇고 나무도 많고 그래서 온도도 조금 낮기도 하고, 또 제가 지금 땡볕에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렇게 덥진 않아요. 네. 그래서 막 이런 계곡 같은 데는 또 이 습도 조절, 그러니까 주변에 냉기를 머금고 있기 때문에 이제 결로 현상이 일어나가지고 습도가 좀 조절되는 그런 부분도 있기도 합니다. 그래서 되게 좀 시원하고요. 그냥 살짝 따뜻하다 정도까지도 기대해 볼 수 있는 그런 곳이기도 하고요. 뭐 어떤 곳은 저쪽 뭐 경북에 있는 청송 쪽, 뭐 그쪽에 얼음골 같은 경우는 뭐 온도가 뭐 십몇 도로 떨어지는 곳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여름에 한번 가볼까 좀 고민을 했었는데, 좀 아직 기회가 없어가지고 아직 못 갔습니다. 하지만 조만간 시간이 되면 그런 얼음골, 막 한여름에도 막 얼음이 어는 그런 곳에 한번 가서 좀 소개 좀 시켜드리기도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지금 가고 있는 곳들 거의 대부분, 저의 영상들 대부분이 그 강아지들이랑 함께 갈 수 있는 곳이에요. 근데 이제 강아지들이랑 못 가는 데가 꽤 많아요. 전국에 있는 해수욕장들은 강아지들이 출입 금지입니다. 해수욕장이 아닌, 관리하는 해수욕장이 아닌 그냥 일반 해수욕을 즐기면 안 되는 그 해변들, 그런 데는 이제 강아지들이 출입 가능합니다만은 일단은 해수욕장으로 되어 있는 곳은 강아지들이 못 들어가니까 그거 참고해 주시고, 몇몇 우리 이제 양양 쪽에 있는 멍비치 저번에도 소개를 좀 시켜드렸는데 몇몇 강아지들이 출입 허용이 되는 곳이 있으니까 그런 데 잘 찾아가시면 되고요. 계곡 같은 경우는 국립공원을 피하셔야 돼요. 국립공원 안쪽에 있는 계곡은 강아지들이 들어가면 안 됩니다. 거기 안은 일단은 가축도 기르면 안 되는 곳이고요. 가축 반입도 안 되는 곳이라서 강아지들이랑 가지 않고 우리 잘 피해 가시기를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우리 네, 강아지, 네, 성이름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어우, 날씨가 뜨거워요. 뜨겁습니다. 아, 네, 목이 말라가지고 커피를 좀 마셔가면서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국립공원들 좀 피해서 잘 가시면 되고, 제가 가는 곳은 다 강아지들이랑 함께 가도 전혀 문제 안 되는 곳이니까 제 구독 눌러주시고 제 영상들에서 좋은 곳 있으면 어디냐고 여쭤봐 주셔도 되고, 그 안에 이제 다 영상 안에 나와 있긴 해요. 어디라고 다 소개하니까 영상 참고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네. 여기 가까워요. 여기가 한 서울권에, 서울 안에서, 강남에서는 한 2시간 정도 소요가 되고요. 동탄에서는 1시간 반 정도 소요가 됩니다. 그러니까 2시간 정도 안쪽의 거리라면 웬만큼 당일치기 하기 괜찮아요. 저도 오늘 지금 당일치기로 지금 온 거고요, 사실. 그래서 주말에 우리 보호자들이 좀 맨날 가던 공원, 우리 가던 동네에서만 이렇게 산책하는 것보다는 또 이렇게 나들이로 운전 좀 해서 한 2시간 이내에 있는 피크닉 온다 생각하고 이런 데 오는 것도 좀 괜찮습니다. 네.
일단은 지금 6분 시청하고 계신데 그 시청자가 한 명으로 줄어들면은 어느 정도 라이브 정리하고요. 저도 영상 찍고 아이들이랑 좀 더 놀면서 그리고 마무리 할 거니까 꼭 계속 보고 싶으시면은 나가면 안 되고요. <laughs> 채팅도 좀 치고 그러면서 저랑 좀 소통도 하고 혼자서 제가 막 이렇게 잘 얘기하는 편이긴 하지만 쉽진 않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뭐 강아지에 관련해서 물어보는 거 아니면 뭐 응원의 메시지 한번 아니면 좋아요 한 번씩 눌러가지고 좀 응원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네. 네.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물어보셔도 돼요. 강아지 관련해서 강아지 정보, 강아지 뭐 교육 방법, 강아지가 먹이는 사료, 뭐 간식, 생활 습관 이런 것도 다 제가 아주 디테일하게 알려드릴 수 있으니까 그런 것도 물어보셔도 됩니다. 자, 근데 여기 오니까 일단은 너무 시원해요. 발에 물 담그고 있어서 시원하기도 한데 바람이 살짝 붑니다. 살짝. 솔솔. 솔바람이 불고 있어가지고 너무 좋네요. 우리 토리는, 토리 앉아. 토리 앉아봐. 토리, 토리 앉아. 토리 앉아. 앉아. 토리 안 앉을 거야. 물에 앉기 싫어야. 알았어요. 토리가 안 앉는다고 하네요. 네, 어쨌든 우리 아람이 같은 경우는 물에만 들어가면 그냥 막 엎드리는데 토리는 앉을 생각이 없습니다. 그냥 발에만 물 적시고 싶고 그런 것 같아요. 아, 더워요. 날씨가 시원합니다. 더우면서 또 시원해요. 어떤 느낌인지 아세요? 햇볕은 막 미친 듯이 막 내려 쬐는데 이렇게 구름만 좀 더 치면 좋을 것 같아요. 햇볕은 되게 따가운데 이렇게 발도 시원하고요. 바람도 좀 시원하고 딱 그런 정도입니다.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어우, 왜, 무슨 일이야. 카메라 칠까봐 깜짝 놀랐네. 어디 가요?
니들 어디 갑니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어디 가요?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요, 일로 와. 라이브를 마무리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애들이 지금 이제 가만히 있는 게 너무 심심한가 봅니다. 조금 움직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오늘 라이브는 길게 가지 않고 기다려. 기다려. 인사 좀 하고. 자, 오늘 라이브는 길게 가지 않고요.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또 다음 영상, 다음 라이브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빠빠이. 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좋아요 두 번. 네. 갑자기 사람이 많이 들어왔네. 네. 이게 웬일일까요? 갑자기 제가 이제 라이브 끌려고 하니까 사람이 들어오는데 어떡하죠? 네. 일단은 제가 간단하게 우리 처음 보시는 분들 좀 아셔야 되니까 저는 네발 아카데미 문준호 훈련사라고 하고요. 네. 우리 강아지들에 대한 정보, 교육, 그리고 일상 이런 거를 좀 담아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강아지들이랑 같이 산책하기 좋은 곳, 그리고 나들이하기 좋은 곳, 여행지, 뭐 이런 것들도 제가 계속 업로드하고 있으니까요. 강아지 키우시는 분들 궁금증, 뭐 아니면 뭐 어디 놀러 갈까 할 때 구독한 거 이렇게 좀 보시고 영상 보시면서 참고하시면 좋은 채널이니까요. 네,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곰이고요. 네, 제 반려견인 곰이, 네, 지금 폴딱 젖어가지고, <laughs> 네, 너무 젖었죠? 네, 그리고 우리 마지막으로 토리, 털털이. 네, 토리는 저랑 교육을 했던 우리 보호자님의 강아지입니다. 오늘 하루만 맡기셔가지고 같이 왔고요. 그리고 우리 아람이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아람이는 수년째 같이 이렇게 저랑 같이 지내고 보고 있는 또 우리 보호자님, 이웃 보호자님의 강아지입니다. 아이고 추워. 살짝 춥구나. 알았어, 알았어. 햇빛 좀 나니까 좀 일광욕 좀 해야 되겠다. 오케이. 자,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에 또 만나 뵙도록 하죠. 안녕히 계세요. 빠바이. 빠바이.